안녕하세요. 부독서입니다. 여러분, 일요일 잘 보내셨나요? 벌써 한 주가 또 지나갔습니다. 내일이면 크리스마스 이브, 또 크리스마스가 있는 주인데요. 한 해 잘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라는 책 내용에 대해 앞에 부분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실 겁니다. 믿음과 확신, 이 책 내용에 대한 중요 내용입니다. 발명가와 빈털터리. 어제 반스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는 에디슨도 모르고 돈도 만나러 갈 차비도 없었지만 무조건 에디슨과 동업자가 되고 나는 에디슨의 파트너가 될 거라는 그런 믿음과 열망이 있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에디슨의 연구소에 찾아간 반스는 에디슨과 사업을 하러 왔다고 선언했다. 몇 년 후 에디슨은 반스와의 첫 만남을 이렇게 묘사했다. 그가 내 앞에 서 있었다. 빈털터리 같은 행색이었지만 그의 표정에는 뭔가 있었다. 그 표정은 그가 마음먹은 일은 해내는 사람이란 인상을 주었다. 그와 몇 년을 함께 지내면서 나는 사람이 정말로 무언가를 마음 깊이 열망하면 하나의 전환점에 자신의 미래를 걸고 반드시 그 열망을 실현해낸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나는 그가 바라는 기회를 주었다. 그가 성공할 때까지 끈덕지게 매진하기로 마음먹은 게 보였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후에 벌어진 일들은 내 결정이 실수가 아니었음을 증명해 주었다. 에디슨의 사무실에서 반스가 일을 시작하게 된 건 겉모습 때문이 아니었다. 그의 생각, 그것이 중요했다. 반스가 처음 에디슨을 만나자마자 동업자가 된 건 아니었다. 아주 낮은 임금을 받고 에디슨 연구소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을 뿐이다. 몇 달이 흘렀다. 반스의 목표와 비슷한 일조차 일어날 기미가 없었다. 하지만 반스의 마음속에는 중요한 일이 일어나고 있었다. 그는 에디슨의 동업자가 되겠다고 열망을 끊임없이 강하게 되새겼다. 반스는 에디슨의 동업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렇게 될 때까지 계속 노력을 각오를 단단히 다졌다. 반스는 이게 무슨 소용이람? 마음을 바꾸어서 영업사원이나 되는 편이 낫지 않을까? 라고는 생각하지 않았다. 대신 이렇게 생각했다. 나는 에디슨과 함께 사업을 하러 이곳에 왔고 인생을 걸면 반드시 이루어질 거야. 그리고 그는 그렇게 했다.
목표를 분명히 정하고 그 목표가 달성될 때까지 온 마음을 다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관한 이야기는 이 사례 말고도 정말 많다. 당시 청년 반스는 이 사실을 몰랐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의 강철 같은 결심, 열망에 집중하고 끈덕지게 밀어붙이는 행동은 온갖 장애를 넘어 그가 바라는 기회를 가져다 주었다. 그런데 기회는 반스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방향에서 다른 형태로 나타났다. 기회는 이렇게 가면을 쓰고 나타난다. 기회는 뒷문으로 슬그머니 돌아오는 교활한 면이 있다. 때로는 불운의 가면을 뒤집어 쓰기도 하고 잠깐의 좌절이라는 형태를 띠기도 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기회를 알아보지 못하곤 한다. 당시 에디슨은 에디슨 구슬 녹음기라는 기계를 막 완성한 참이었다. 영업사원들은 그 물건에 그다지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여간 애를 쓰지 않고서는 그 기계를 팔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 것이다. 반스는 자신에게 기회가 왔음을 알았다. 기회는 조용하게 반스와 에디슨 말고는 아무도 관심을 보이지 않는 이상하게 생긴 기계 뒤에 숨어 슬며시 다가왔다. 반스는 자신이 구슬 녹음기를 팔 수 있다고 확신했고 에디슨에게 자신이 해보겠다고 말했다. 그래서 에디슨은 기회를 주었고 진짜로 반스는 그 기계를 팔았다. 그것도 엄청나게 성공적으로 말이다. 에디슨은 그에게 구슬 녹음기의 전국 유통권을 주었다. 이 사업을 통해 반스는 부자가 되었다. 하지만 그가 해낸 일은 이뿐만이 아니었다. 더욱 대단하게도 생각하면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낸 것이다. 반스는 200, 300만 달러를 손에 쥐게 된 것으로 보인다. 현재 구매력으로 환산하면 5천만 달러 이상이다. 하지만 그는 돈보다 더 의미 있고 위대한 자산을 얻었다. 바로 널리 알려진 성공 법칙에 따라 행동하면 생각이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자극이 물질적 보상으로 바뀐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다. 반스는 자신이 에디슨이라는 거물과 동업자가 될 수 있다고 진정으로 생각했다.
그리고 자신이 부를 일굴 수 있다고 생각했다. 자신이 소망을 알고 또 열망을 하는 것을 눈앞에 나타날 때까지 끈기 있게 나아가기로 결심하는 것. 그저 이것에서부터 시작했을 뿐이다. 네, 여러분 열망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보다 똑똑한 사람은 많다. 쓸데없이 허영심 갖지 말고 열심히 일해서 따박따박 모아라. 알겠다고 얘기는 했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지금은 무궁무진하게 부자들이 더욱더 많이 나타나는 시대고 빈부격차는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시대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인생이 결정되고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와 행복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